오늘은 무슨 일을 하게 될까? 기본 십오만 원짜리 일이라고 하였다. 자전거로 이십 분 거리 현장에 도착을 하였다. 일 층에서 작업복으로 갈아입고 현장 소장님하고 오늘 해야 될 일에 대한 설명을 들었다. 바닥 평탄화 작업하면 된다고 하였다.
아, 엘리베이터보다 올라.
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서 세대 정리하고 삼 층에 해체놓은 피티 비계 일 층으로 내리고 바닥 청소, 이 층 삼 층 세대 창폼 작업까지 하라고 하였다.
하나씩. 그리고 밑으로 싹 내리고 저 알고 빗자루 싹 쓸어서 그대로 담아가지고 내리고. 그 다음에 이 폼 같은 거 쌓아봤어요? 이거 이거 폼 쏘는 거.
그리고 소장님이 오늘 이것만 하면 끝이니 알아서 열심히 하라고 했다. 이렇게 한 번에 얘기해주면 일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편하다.
예.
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 분이다. 아침도 못 먹었다고 하니 냉장고에 있는 빵과 두유를 주었다. 그렇게 배부르게 빵 두 개를 먹었다.
며칠 쓰면 또 안 되고.
오늘 해야 될 일이 정해졌으니 빠르게 시작을 하였다. 먼저 삼 층의 피티아시바 발판을 일 층으로 내렸다. 피티아시바 다른 말로 이동식 비계이다. 이렇게 생긴 것이다. 현장에서 높은 곳에 작업 시 꼭 필요한 발판이다. 그렇게 삼 층을 이십 번 정도를 정신없이 왔다 갔다 했다. 피티비계 발판 앞판까지 이렇게 다 내렸다. 아무 생각 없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했더니 숨이 찼다. 얼마 남지 않았으니 부지런히 내려볼게요. 이렇게 한 가지 일은 끝났습니다. 잠깐 쉬었다가 물 한잔 하였다. 또 현장으로. 다음은 테라스 바닥 청소 작업이다. 손으로 넣을 수 있는 폐기물부터 자루에 넣었다. 그리고 빗자루로 깨끗이 청소를 하였다. 먼지가 많이 났다. 방수 작업이 진행된다고 하여 깨끗이 청소를 해주었다. 이렇게 깨끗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열 시 참시간 시원한 두유 하나를 주었다.
다시 넣으면 손 나는 건 아니죠. 이 밥 적은데 그 옆.
참도 먹었으니 일을 시작해야겠죠. 어차피 오늘 할 일이 정해져 있어 빠르게 일을 시작했다. 세대 창틀에 대리석 작업하면서 시멘트가 밖으로 나오게 작업을 해놔서 까야 된다고 하였다. 이렇게 이 부분의 단열품이 전체적으로 쏘아져야 된다고 한다. 그래서 튀어나온 부분을 살짝 까는 작업이다. 대리석이 깨지지 않도록 조심히 작업을 하였다. 깨고 나온 공구리똥은 자루에 넣어서 일 층에 버렸다. 그렇게 정신없이 일을 하다 보니 열한 시 삼십 분이다. 소장님이 점심은 정해진 식당이 있으니 혼자 가서 맛있는 걸로 시켜서 먹으면 된다고 하였다. 그렇게 자전거로 오 분 거리에 식당에 도착하고 이것저것 메뉴가 많았지만 나는 고등어구이로 주문을 하였다. 반찬은 단무지 무침, 깍두기, 나물무침, 콘샐러드. 드디어 고등어구이가 나왔습니다. 일단 비주얼은 좋아요. 고등어구이를 한 점 먹어보겠습니다. 정말 맛이 있네요.
이제 소스에 찍어서 한번. 완전 맛있네요. 천천히 먹어볼게요. 이렇게 고등어 한 마리를 깔끔하게 먹었다. 점심을 먹었으니 쉬어야 되는데 현장에 쉴 수 있는 곳이 없어서 문에 잠시 기대어서 잠깐 쉬었다. 그렇게 짧은 점심시간이 끝나고 오후에는 오전에 마무리 못한 세대창에 폼 작업을 하였다. 창 주위로 뜬 공간 사이에 폼을 적당하게 쏘아서 채워주었다. 이렇게 채워주지 않으면 나중에 결로가 발생될 수 있다고 한다. 폼이 대리석 창틀에서 많이 나오지 않도록 적당히 쏘아서 작업을 하였다. 폼 작업을 마무리하고 물을 한잔하였다. 날씨가 더우니 아무리 물을 먹어도 오줌을 한번 싸지 않았다. 이제 마지막 바닥 나라시 작업이다. 이렇게 이 부분 주변에 공구리 똥으로 메워주었다. 바닥 배관공사하고 폼을 쏘아놓은 곳에 평탄화가 되지 않은 상태이다. 큰 돌로 먼저 넣어서 수평을 맞추고 작은 돌로 메우기 작업을 하였다. 이렇게 깔끔하게 나라시가 되었습니다. 오늘 시킨 일은 오후 세 시에 마무리하고 소장님에게 확인을 받았다. 정말 오늘 너무 많은 일을 했다. 옷을 갈아입고 퇴근을 하였습니다.
무사히 집에 도착했습니다. 그래서 일당은 얼마 받았냐면요. 일당 십오만 원인데 수고했다고 만 원 더 주셨다. 여기에 소개비 만 육천 원 떼고 세금 천오백 원 떼고 십사만 이천오백 원 벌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은 사랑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항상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는 반장님분들 안전하게 작업하시고 건강 챙겨가면서 작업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.